연기 이렇게 나는 게 훈연기예요. 훈연기. 이게 훈연기인데 여기다가 쑥을 넣는답니다. 쑥. 이것도 몰라가지고 이거 물어보는 사람도 있더라고. 가만있어 봐. 이것이 안 끌어지네. 쑥 보여주려고 했더니 쑥이 안 끌어져. 이것이 훈연기라고 합니다. 벌 볼 때에 이거를 이 안에다가 쑥을 넣어가지고 연기를 여기다 피워요. 피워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이 벌들 위에다가 이렇게 연기를 딱 하면 벌들이 좀 순해진답니다. 그래서 이게 훈연기를 쓰고 있답니다. 훈연기도 모르신 분들이 이렇게 물어봐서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보네요. 연기가 많이 나오죠? 이렇게 하면 벌들이 쑥 향기 때문에 순해진답니다. 그래서 양봉장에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답니다. 이렇게 훈연기를 이렇게 벌에게 이렇게 한답니다. 그러면 벌이 순해진답니다. 오.